5200년 전에 건설된 아일랜드의 세계유산 Brú na Bóinne 복합 유적군, 뉴그레인지 유적. 통로식 고인돌을 적석총이 덮고 있는 유럽의 대표적인 고분. 뉴그레인지는 아일랜드 미스 주보인 강 River Boyne 유역의 고지대에 자리 잡은 선사시대 기념물로 인접한 노드와 데우스 유적과 함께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Brú na Bóinne 복합 유적군을 형성하는 핵심적인 거석 통로분 passage tomb이다. Brú na Bóinne 지역은 약 40여 기의 연도분을 포함하고 있으며 서유럽에서 거석 예술이 가장 밀집된 지역 중 하나로 고고학적 중요성이 매우 높다. 뉴그레인지 건축가들은 5000년 전 이미 태양의 주기와 움직임에 대한 선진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기념물의 입구와 통로를 겨울 동지 winter solstice, 매년 12월 21일경 일출의 방향에 정확히 정렬시켰다. 동지 현상 발생 시 떠오른 태양의 첫 광선은 특별히 설계된 입구 상단의 구조물인 roof box roof box를 통해 내부로 침투한다. 1963년 봉분 재료가 제거되면서 roof box 구조물이 온전한 형태로 발견되었는데, 이 발견은 뉴그레인지가 단순한 거대 무덤이 아니라 시간을 측정하고 주적 사건을 포착하기 위해 설계된 정교한 천문 관측 기구 또는 시간 통제 장치임을 확증하는 결정적 증거가 되었다. Roof box의 기능이 수천 년 동안 봉분 재료 아래에 묻혀 보존된 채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하다. 이는 신석기 시대 건축가들이 단순히 일시적인 건축을 넘어 구조물의 기능적 영속성과 방수 능력 확보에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건축적 성취는 현대의 기술의 도움 없이 달성되었다는 점에서 경이로움을 더하며 뉴그레인지가 신석기 사회의 깊은 우주론적 이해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음을 입증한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한 추측을 낳았지만 최근 연구는 사회 정치적 맥락을 도입하여 해석의 지평을 넓히고 있다. 최신 연구는 뉴그레인지의 고도로 복잡하고 형식화된 거석 상징 체계를 단순한 우주론적 믿음이나 신석기 시대의 과학적 담론으로 이해하는 것을 넘어 당시의 정치적 경쟁과 권력 구조를 반영하는 수단으로 해석하는 데 중점을 둔다. 뉴그레인지는 기원전 3200년경에 건설된 아일랜드 신석기 시대의 기념비적인 통로분으로서 단순히 거대한 무덤을 넘어선 복합적인 기능을 수행했다. 이 유적은 다음과 같은 학술적 성과를 통해 선사시대 유럽 연구에 중대한 기여를 했다. 첫째, 뉴그레인지 건축공학은 신석기 시대 사회가 대규모 공공사업을 실행할 수 있는 고도의 조직력과 자원동원, 능력 10만 톤의 자재, 원거리 이소 석재를 보유했음을 입증한다. 특히 코벨식 천장과 정밀하게 설계된 roof box 메커니즘은 신석기 건축의 정점으로 평가된다. 둘째, 동지 일출과 완벽하게 정렬된 roof box의 발견은 신석기 건축가들이 고천문학적 지식을 단순한 상징이 아닌 정밀공학으로 구현했음을 증명한다. 이는 시간을 통제하고 우주적 사건에 접근하는 의례적 권력이 당대의 지배층의 이데올로기적 근간이었음을 강하게 시사한다. 셋째, 거석 예술은 추상적이며 해석이 어렵지만 최신 연구는 tree spiral을 포함한 형식화된 상징 체계가 장례 의례를 둘러싼 신석기 사회 내 정치적 통제와 엘리트 경쟁의 결과물이었다는 점을 강조한다. 넷째, 유물과 인골의 재분석, 특히 철기 시대 말 주골의 발견은 뉴그레인지가 신석기 시대를 넘어 수천 년간 지속적인 문화적, 종교적 중심지로서 재활용되고 재해석되었음을 보여준다.